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집에 성령을 부어주신 그 놀라운 역사를 보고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본문에서 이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과연 예루살렘의 성도들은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오늘 이 절 말씀 보니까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니. 여러분, 예루살렘의 성도들은 베드로에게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일을 기뻐했습니까? 오히려 베드로를 비난했다 그럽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무할례자들, 그러니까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서 밥을 먹으면서 교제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율법과 전통에 따르면 유대인들은 유대인이 아닌, 유대교 신자가 아닌 이방인들과 상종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더러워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런데 우리가 저 더러운 이방인과 교제하게 되면 우리가 더러워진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유대인 성도들도 이방인들과 상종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것은 얼마 전까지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드로도 이방인들과 교제하지 않았던 정통 유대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해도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시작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제부터 멀고 먼 여정을 향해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형통한 길로 인도하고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런 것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까? 물론 그런 것도 인도하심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깨뜨리시고 성장시켜 나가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이 모세와 함께 홍해를 건넜을 때 그때가 끝입니까? 시작입니까? 그때부터가 시작인 겁니다. 그때부터 진짜 하나님과의 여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어떻게 해나가셨어요? 그들이 험하고 척박한 길을 걸어갈 때마다 어휴, 괜찮아, 괜찮아? 아픈 데 없어? 다쳤어? 그러셨습니까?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백성으로 성장시켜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의 그런 민족들을 쳐부술 수 있는, 그들을 무찌를 수 있는 그런 용사들로 만들어 나가셨습니다. 하나님과의 여정이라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사랑입니까? 사랑은 상대방을 성장하게 하는 게 사랑이죠. 상대방을 훌륭하게 만드는 것이 사랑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어떤 연극을 봤는데 너무 감동받은 연극이 있었는데 그 연극의 주제가 그 주인공이 누구였냐면은 헬렌 켈러의 선생님이었던 설리번 선생님이었어요. 그런데 설리번 선생님이 헬렌 켈러를 정말 훌륭한 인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헬렌 켈러와 함께 많은 갈등을 하고 고생 고생하고 때로는 혼내기도 하고 안아주기도 하고 때로는 막 눈물도 흘리고 하면서 정말 사랑의 수고를 감당해내더라고요. 그리고 헬렌 켈러를 만들어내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야 될 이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뭐냐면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우리를 발전시키시고 우리를 성장시켜 나가십니다. 물론 그것이 우리에게는 고통으로 느껴질 때도 있어요. 갈등으로 느껴질 때도 있어요. 하나님, 나 좀 내버려 두세요. 하나님, 더 이상 저를 힘들게 하지 마세요. 저를 괴롭히지 마세요. 그렇게 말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신 계획은 우리를 그저 편안하게 하고 안락하게 하고 우리가 이곳이 좋습니다 할 때에 그냥 거기서 살아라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사영리 제일원리 아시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그 다음이 중요하죠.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그때부터 하나님과의 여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 그리고 예루살렘의 성도들은 바로 그 지점에 서 있는 거예요. 그들은 낡은 관습을 깨뜨려야 할 때가 온 거예요. 구약 율법의 패러다임을 벗어나야 할 때가 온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성장해야 될 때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때요? 고통하고 갈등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루살렘 교회가 반드시 거쳐야 하는 성장 과정이었던 거예요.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 반드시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위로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인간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해서 하신 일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베드로는 자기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역사를 성도들에게 아주 자세하게 이제 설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열여덟 절이나 돼요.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럼 마지막에, 마지막에 뭐라고 말하냐면은, 이게 중요합니다. 십육 절 보시면은, 우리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육 절, 십칠 절. 제가 십육 절, 여러분 십칠 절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뭐죠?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안주하고 싶습니다. 멈춰있고 싶습니다. 우리는 늘 속으로 이렇게 말하죠. 주님, 여기가 좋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실 때에 우리의 삶은 그대로일까요? 우리는 우리 인생을 멈춰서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싫든 좋든 하나님께서는 불기둥으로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구름이 탁 일어나요. 하나님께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해야 돼요? 제사장이 나팔을 불면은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 짐 싸야 돼요. 또 텐트 걷어야 돼요. 텐트 울러매고 그들은 또 앞으로 앞으로 나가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기 머물, 머물러 서시면은 그제 자기들도 텐트를 쳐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수경할 준비를 또 해야 돼요. 참 귀찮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간, 인간 만드신 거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인도해 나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말씀을 읽고 기도하죠? 많은 사람들은 종교적 과업으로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 같아요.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단지 종교 생활일 뿐인 것 같을 때가 많은 거죠. 그런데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어떻게 우리와 관계를 맺죠? 말씀을 통해서 관계를 맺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먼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교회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막으려고 합니다. 그것이 뭐예요? 그게 바로 종교입니다. 그리고 종교화된 기독교입니다. 교회가 종교단체가 되고 우리가 종교, 종교인이 되면은 무엇이 문제냐면 하나님의 역사에 능동적으로 동참하지를 못해요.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주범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예루살렘 교회가 바로 그런 주범이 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 베드로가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주범이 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들은 깨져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됐고 말씀에 순종하며 앞으로 앞으로 나가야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자신들도 성장해 나갈 수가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 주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뭐라고 하면서 부르셨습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그랬죠. 그죠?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면은 뭐가 돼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요. 변화가 돼요. 성장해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아요. 뭘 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요. 우리 주님은 단 한 번도 제자들을 뒤에서 따라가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주님이 앞에서 나아가셨습니다. 한 번은 우리 주님이 십자가 고난을 받으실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주님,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겁니다. 주님, 그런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럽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리고 제자들은 우리 주님 뒤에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들은 바로 바리새인과 다름없는 종교인들의 모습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자 주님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누가 사탄입니까? 주님보다 앞에 있는 사람이 사탄입니다. 주님보다 앞에 있으면 사탄이고 주님 뒤에서 따라가면 제자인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제자도 될 수 있었고 사탄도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참 교회는 그리고 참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뒤에서 따라갑니다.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말씀을 읽는 거예요. 오늘 내가 주님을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내가 종교인이기 때문에 종교적인 행위를 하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반대로 종교단체가 된 교회들, 종교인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 앞에 서가지고 주님한테 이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참 신앙의 본질은 예측 불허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어디로 이끄실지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지난 시월 삼십일일은 종교개혁일이었습니다. 저는 종교개혁을 교회가 종교에서 참신앙으로 개혁된 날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그날에 이 세상에는 분명 교회가 존재했습니다. 유럽에는 수많은 교회들이 있었고 교회가 정치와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당시의 교회는 종교 집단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가로막고 방해하는 곳이 바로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제자도 될 수 있지만 사탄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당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번역되는 것을 가로막았습니다. 성경을 번역하는 사람들을 체포했고 그들을 고문했고 그들을 불에 태워 죽였습니다. 교회가 그런 일도 했던 거예요. 그런데 마틴 루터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종교가 아니라 참 신앙을 선택을 했습니다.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 말씀의 역사에 동참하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이십니까? 여러분은 기독교인이십니까? 그래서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내가 그동안 해왔던 신앙생활을 유지하면서 고수하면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형식적인 반복되는 그런 일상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선택을 했죠? 그들은 종교가 되기를 선택하지 않고 참 제자가 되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종교인이 아니라 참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사탄이 아니라 참 제자라면 오늘도 역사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이고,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죠.